자, 오늘도 그럼 칠월의 마지막 한 주, 예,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중 수익 아이에스씨 반도체 그 관련주로 오늘 좀 수익을 봤고요. 오늘 크게 수익 보신 우리 처음 오시는 분들이 꽤 오늘 많으셨는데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종목은 아이에스씨였는데, 자, 한번 리, 그 오전장 리뷰해 볼게요. 제가 오전장에 제가 만 구천구백 원에 매수를 해, 아, 만 구천구백 원 단가를 매수했고, 그리고 제가 현재 이베스트 계좌는 제가 이만 얼마죠? 이만 백 원에 제가 매수를 했고, 저는 일 퍼센트 매매를 했지만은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 뭐 무료, 무료 방송이다 보니까 편하게 매수하고 편하게 뭐 삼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매도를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만 천이백 원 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모두들 하루 수익 삼에서 오 퍼센트 큰 수익 낸 거 축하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지난주 금요일, 예, 지난주 금요일 바로 제가 동성제약을 그 매수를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중에는 만 오천 원대까지, 예, 근접을 했습니다. 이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아무래도 신일제약, 신풍제약, 뭐 유유제약, 뭐 여러 가, 여러 가지 그 좀 약간 소식이 있겠지만은 다 하한가 같습니다. 예, 영진약품도 그렇고 지금 덱사메타손 관련주 국, 동성제약을 빼고는 거진 다 하한가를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크게 밀리다 보니까 같은 테마가 오늘 동성제약도 지금 약간 밀렸는데 장중에는 뭐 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지만 지금 밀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현 구간에서 동성제약은요, 아직 손절 라인 구간은 아직 왔다고는 생각은 전 안 해요. 예, 왔다고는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충분히 뭐 여러 지금 그 가, 같은 분류인 덱사메타손 관련주도가 내일장이나 이번 주장에 한번 급등이 크게 나온다면 다시금 동성제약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라인대까지는 충분히 다시금 요 부분까지는 진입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오늘 장중에는 이 퍼센트 올랐지만은 다시 말씀드린 관련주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만약에 이번 주 한번 급등이 나온다면 다시금 만 육천 원, 예, 짧게는 만 오천 원 요 부분 라인까지는 충분히 급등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 동성제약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전 사태로 봤을 때 그렇게 주가가 크게 많이 안 올랐어요. 테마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중기적으로 관점으로 봤을 때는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이 부근까지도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차트 길게 보시면 전고점 라인대가 더 그 만 구천 원 요 부근이었어요. 오십이 주 최고가가 과거 만 구천 원 라인인데 충분히 제가 보기 이거 전 돌파 가능할 것 같아요. 중기적으로 갔을 때. 예, 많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많이 이제부터 부각으로 이슈된 부각으로 봤을 때 많이 오르지 않았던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아셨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저는 홀딩하는 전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럼 제가 슈팅주 한번 매수를 해봐야 되겠죠? 예, 이제 시간이 두 시 오십 분을 이제 다 와가는데, 자, 오늘의 종목은 제가 아직도 이 종목, 예, 제가 보기에 요즘에는 제가 동성제약처럼 덜 오른 종목을 제가 찾고 있거든요. 예, 이제 그런 후속주들을 찾아보고 굳이 코로나십구 관련제가 아니라도 이 테마라면 충분히 길게 들고 가도 되겠고 단기적으로도 괜찮다는 종목을 제가 늘 준비를 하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바이오톡스텍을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톡스텍. 자, 바이오톡스텍 지금 현재 구간이 만 사백 원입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박스권에 들어와 있어요. 예, 만 원에서 만 천 원 요 부근 박스권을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 지금 거진 뭐 삼십 일 동안이죠. 삼십 일 기간 동안 이 부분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뭐 물론 만에서 만 천 원 구간이 십 퍼센트 등락 구간이지만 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쉽게 짧게 말씀하면 만 천 원 찍으면은 뭐 만 원대 삼백 원, 만 원대로 또 초반으로 떨어지고, 어, 만 원이 찍으면은 또 만 천 원대까지 또 크게 한번 또, 예, 만 천 원 이상은 잘 못 올라가지만 또 이슈가 되고, 그래서 오늘 제가 바이오톡스텍을 지금 준비했는데 현재 삼십 일 동안은 박스권에 지금 진입이 되어 있고 최근 들어서 만 삼천 원 요 부분까지도 그 치매 관련주, 아리바이오 관련주 부각에서 치매 관련주를 이렇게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바이오톡스텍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로도 그 주제가 엮여 있고, 그리고 가장 지금 바이오톡스텍 하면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셀트리온이 그 같은 바이오 제약회사에 투자를 잘 안 하는데 정말 꼼꼼하게 셀트리온 투자하거든요. 셀트리온 우리나라 상위 탑 종목이잖아요. 그 대장이기도 하고, 그 셀트리온이 바로 바이오톡스텍의 이 대 주주입니다. 그 콧대 높은 셀트리온이 투자를 잘 안 하기로도 유명하고, 물론 투자를 한 구역에서도 굉장히 까다롭게 지금 심사를 하는데, 바이오톡스텍은 예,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셀트리온이 현재 바이오톡스텍의 이 대 주주이고, 심지어 지금 바이오톡스텍이 가지고 있는 주제가 첫 번째가 앞전에 말씀드린 셀트리온 이 대 주주, 두 번째가 아리바이오라는 기업이 있는데 아직 상장이 되지는 않아요. 아리바이오가 있는데 현재 여러분은 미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이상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예, 상, 승인을 받고 이제 삼상을 위해 충분히 예, 준비를 하면서 이제 또 그 실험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현재 아리바이오하고 그 바이오톡스텍이 예, 공동으로 지금 치매, 예, 흔히 말해서 우리는 치매고 알츠하이머라고 했죠. 알츠하이머 관련해서 공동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더라도 충분히 바이오톡스텍은 코로나십구가 아니더라도 예, 주가 상승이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오톡스텍 여러 다리를 걸치는 것 중 하나 바로 역시나 코로나 진단 시약에도 일단 얘가 다리를 걸치고 있어요. 그 세 번째가 바로 이 테마인데 솔트젠이라는 기업, 아 솔젠트라는 기업이 있는데 이 솔젠트라는 기업이 미국에서, 예, 미국에서 정말적으로 지금 폭발적으로 예, 크게 생산 능력을, 진단키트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게 지금 솔젠트 주가도 지금 어떤 종목이길래 이렇게 이슈가 되냐 이러면서 지금 굉장히 그 테마를, 테마가 아니라 뉴스를 지금 많이 접했었는데 이 바이오톡스텍이 그 관계사 중에 하나는 세종벤처 파트너스가 있는데 이 농, 그 세종 농식품 바이오 투자조합 일 호 이런 데 투자를 했나 봐요. 예, 그 투자사가 예, 최대 주주로 있는 이 세종, 그 세종바이오 쪽에, 예, 세종바이오, 아, 쉽게 말씀드릴게요. 세종바이오에 대주주가 예를 들어 바이오톡스텍이라면 그 세종바이오가 현재 솔젠트에 투자를 했다는 소식이 지금 전해들면서 바이오 진단, 아, 코로나 바이오 진단키트 시약 부분에서도 지금 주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재료 세 개만 보더라도 어, 이거 지금 이 가격대 구간에 예, 머물러 있을 종목은 아니에요. 최근 들어서도 그리고 수급도 괜찮습니다. 외국인을 지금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오늘자에도 소폭으로 지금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 있고 현재 구간에서는 만원대의 박스권 지금 진입이 되어 있는 구간이고 충분히 제가 보기에는 저는 매수를 한다 했을 때 만 이천 원 요 라인은 예, 일 차 목표가 도달할 가능성이 있고 예, 단타로 오시는 분들은 역시 만 천 원 라인으로 저는 대응을 해보면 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제가 좀 말이 좀 오늘 오늘에서 좀 실수를 많이 했는데 제가 그 유튜브 통해서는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예, 짧게 글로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의 종목은 이번 한 주를 예, 단타 수익, 단기 진술의 매매, 단타 진술의 매매 저 아주가 추천하는 이 바이오톡스텍으로 짧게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중기적으로는 만 이천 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장 이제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세 시 십 분 이후 장 후 예, 단타 수익을 한번 치워보도록 할게요.
시간에도 또 어김없이 찾아오겠습니다.